세인트루이스 제일장로교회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찬양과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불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Good morning, 사랑하는 성도님들, 목숨 걸고 웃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 안에서 새 힘 얻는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죽고 죽이는 정치적 혼돈 속에서 군대 장관 요하난과 남은 백성들은 애굽을 의지하기로 결심하게 되죠. 그리고 애굽으로 가는 중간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 같지 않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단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확답에 대해서, 확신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을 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의 대답도 아주 강력하십니다. 단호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아직 그들의 반응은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어느 정도로 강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15절에서 22절인데요. 그 중에 15절에서 19절까지가 이렇게 얘기해요. 15절에서는 애굽에 살기를 너희가 고집하면, 16절에는 애굽 땅의 심판이 너희에게도 미쳐 너희도 죽을 것이다. 17절에는 애굽에 머물기를 고집하면 재난에서 벗어날 자가 없을 것이고, 18절에는 애굽에서 치욕거리가 될 것이고, 19절에도 애굽으로 <laughs> 가지 말라. 그냥 계속 애굽에 가지 말라. 가면 죽는다. 가면 큰일 난다. 마치 아이가 늘 부주의하여 엄마 말을 듣지 않을 때 너 자꾸 칼 만지면 다쳐. 손이 잘릴 수도 있어. 죽을 수도 있어. 라고 하듯이 강하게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외에 의지하려 했던 애굽의 근처도 가지 말라는 거죠. 그들은 자신에게 두려움을 주는 바벨론을 대항하여 애굽을 의지하려 했는데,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애굽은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요즘 성도들은 불편함을 못 참는다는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교회 주차장, 본당 온도, 마이크 상태, 또 사람들과의 관계 등등 불편하면 교회를 못 나온다는 거예요. 또 건강의 이슈가 하나님보다 더 강해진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고요. 내 안정과 평안이 더 중요한 시대가 바로 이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설문조사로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환경적 요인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교훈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문을 이렇게 대입하면 어떨까 싶어요. 너의 편리함과 안전함, 평안함, 이것이 우리의 애굽이라면 그것 의지하면 그도 너도 심판이나 재난이다. 치욕거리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의지할 생각도 하지 말아라. 이 말은 절대로 달라지지 않는 것이니 확실하게 마음에 못 박으라. 이렇게 읽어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오늘 말씀이 너무 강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강하게 이렇게 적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유튜브에 보면 동기부여하는 영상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따끔하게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지요. 이 땅의 90%는 포기한다는 거예요. 어떤 분야가 됐든 공부가 됐든 어떤 상황이 되었든지 10%만 끝까지 남아서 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노력하는 사람이 90%는 없다. 조금만 힘들면 편리함이 없어지면 노력하지 않는다는 거죠. 부딪혀보고 내가 맞고 안 맞는지 해보기도 하고 실패도 해보고 버티기도 해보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노력하면서 서 있느냐가 중요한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 너희들은 인생이 망가지게 될 것이다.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유튜브에서 동기부여 영상을 하는 것을 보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의지를 얼마나 해보셨는지요? 기도해 보셨는지요? 말씀을 읽어보셨는지요? 훈련받기를, 공예배를 참석하기를 노력해 보셨는지요? 주님 의지하는 것이 다른 것 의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아주 강하고 세게 매 절마다 애굽으로 가면 멸망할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저에게 애굽은 뭘까 생각해 보면 저는 그동안 배워왔던 신앙의 경륜, 또 사역했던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것 말고 오늘 기도가 있어야 하고 오늘 들려주시는 말씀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엎드려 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도전으로 저에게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본문이 그렇게 마치게 되기 때문에 눈여겨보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유다의 남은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이 공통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 1절에도 낮은 자부터 높은 자까지 다 예레미야 선지자 앞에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이러한 장면들은 이스라엘에게는 참 어색한 장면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언약을 맺을 때 하나님은 항상 모든 백성들을 모으라고 했습니다. 출애굽 후에 십계명을 주실 때도 모든 백성들을 모으라고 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에발산과 그리심산 앞에서도 항상 백성들을 모아서 언약을 맺는 모습입니다. 목회자로서 이 모습이 눈에 들어오는 이유는 개인을 향한 메시지라기보다는 공동체, 즉 교회를 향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자 사정이 다르니까 저 사람은 저렇게 듣고 이 사람은 이렇게 듣고 하는 게 아니라 공동체에게 주시는 동일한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 저에게는 참 많이 와닿더라고요. 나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나이가 많으니까, 또 나는 애굽에 가면 할 수 있는 재능이 많으니까 나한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나는 빠져도 된다 라고 하지 않고 모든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즉 저는 교회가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환경이 다르고 개개인별로 가정과 직장과 사업이 하는 일들이 다르다 보니까 나한텐 다른 적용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달려가라는 이 말씀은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에 하나님이 도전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2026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된다는 거죠. 주님을 의지하여 한몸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으로 와닿습니다. 그런 의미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함께 뜁시다. 한 영혼 구원하는 복음 사역을 위해 어느 부서가 되었든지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 일을 맡으십시다. 그리고 헌신하고 달려가십시다. 세상은 돈을 더 주면서 섬김을 강조하지만 교회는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섬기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표현으로 자발적 순종과 커미트먼트가 있는 곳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공동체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그 일을 위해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사업가이신가요? 직장인인가요? 학생인가요? 가정주부인가요? 주님 의지하며 그 자리에서 버티십시다. 노력합시다. 열정을 다해 포기하지 마십시다. 끝까지 그 기술을 연마하고 노력하고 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려갑시다. 실망하고 넘어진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다시 일어나 끝까지 버티십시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 공동체에 동일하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할 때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뛰어듭시다. 그래서 함께 하나님 의지하는 교회, 하나님을 높이는 교회로 함께 세워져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남유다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내일부터 남유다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기대하며 또 내일 또 주온새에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살아가는 내 삶의 게으름과 나태함을 회개합니다. 다시 기도하는 것과 교회 공동체로 부르신 것을 보며 함께 교회를 섬기며 노력하고 꾸준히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는 그린대학 학생들이 영육간에 건강함을 더해 주시고 오늘도 모임이 있습니다. 축복해달라고, 다음 주에 있을 부흥에 내 삶과 영혼에 독수리같이 비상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있는 자리에서 말씀을 적용하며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강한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하여 애굽에 가면 너도 죽을 것이다. 엄한 일을 당할 것이다. 그들의 하나님 수치가 너희들의 수치가 될 것이다. 애굽에 가지도 말고 생각도 하지 말고 근처도 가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을 절대로 처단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외에 다른 것, 편안함, 안락함, 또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훈련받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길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공동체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교회에서 하나님과 함께 마음을 모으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뛰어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그린대학 학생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모임 가운데 축복해 주시고, 이번 부흥회 가운데 하나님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가운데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들의 가장 큰 복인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하여 깨어있고 노력하기보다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게으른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요. 다시 한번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지하고 또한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업에서, 직장에서, 공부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할 수 있도록, 깨어있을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답게 넘어진 자리에서도 일어서며 어떤 자리에서도 인내하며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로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린대학과 다음 주에 있을 부흥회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풍성하게 은혜, 성령 충만한 은혜 주시고 하나님 기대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오늘도 믿음의 자리에서 넘어져 있지 마시고 하나님 의지하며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일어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계속 기도하실 분들 기도하시고 내일 또 주온새 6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